문화 행사 같은 걸 할 거 아니에요?
아, 그런 게 오긴 와요?
예, 가끔 와요.
어, 어.
뭐 종교행사나 젊은 이제 자매님들이 짧은 치마 입고 막 우리가 교육을 하거든요.
아, 어유,
아, 짧은 치마 입으시면 안 됩니다.
어,
뭐 이렇게 하지 마세요. 무대 밖으로 나오시면 안 되고 어디 밖으로 이동하시면 안 됩니다. 이동할 때도 이쪽으로만 이동하세요. 막 이런 걸 하는데 꼭 막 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
어. 튀려고. 아유.
막 수용자들한테 막 앞으로 가서 막 손
왜 그러지?
아, 왜 그래?
<laughs> 왜 그러는 거지?
내밀고 막 그거 이해 안 되죠, 그죠?
어?
네.
되게 무섭지 않아요?
네.
그런 날에는 수용자들이 막 난리가 나요.
난리가 나겠네. 어떻게 그러면.
잠을 못 자지. 술, 담배, 여자 다 안 되잖아요.
그러네.
들어오면 운동 시간이 됐어요. 운동하러 가자. 근데 한 명 나 안 나갈게.
안 나간대.
이제 순찰 돌다가 깜짝깜짝 놀랍니다. 진짜.
왜요?
들여다보지 말지 왜.
봐야죠. 그래도 뭐 자해하고 자살할지도
자해할지도 모르니까.
어머.
모르니까.
한 글자 차이네. 자해하고 <laughs> 자위하고.
그죠. 그래서 우리들끼리 막 이런 얘기도 해요. 아하, 뭐 오늘 고추밭 왜 이렇게 많냐.
네. 혼자만 이제 운동 안 간 거네.
네.
아, 바로 걔 운동하러 나가고 다음에가 또 나 잠깐 쉴래 이러는 거 아니야?